안녕하세요 여러분, 핏봉스티비입니다. 오늘은 왜 십 킬로미터를 달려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지금 하프코스 대회를 나가고 그리고 풀코스를 준비하고 있는 입장에서 십 킬로미터가 저에게 어떤 의미였는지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처음에 달리기를 시작하고 한 이백 미터, 삼백 미터 정도만 뛰어도 너무 숨이 차고 너무 힘들어서, 아, 이게 과연 십 킬로미터? 십 킬로미터는 고사하고 삼 킬로미터도 뛸 수 있을까? 이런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그런데 뭐 꾸준히 뛰다 보니까 뭐 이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이렇게 점점 거리가 늘어나고 뛰는 게 재밌어지더라고요. 그러다가 제가 백 일 동안 쉬지 않고 아침에 나가서 한번 뛰어봐야 되겠다, 이런 결심을 하게 됩니다. 그러고 나서 백 일 동안 하루도 안 빠지고 나가서 달리기를 했어요. 그러면서 인스타에다가 그걸 공지를 하고 인증을 하고, 그렇게 백 일 달리기가 완성이 됐을 때 뭐랄까 굉장히 성취감을 크게 느끼고 그거에 대한 자존감도 많이 올라갔던 기억이 나요. 하지만 그러고 나서 되게 좀 허무하다고 해야 되나? 그 기간이 끝나고 나니까 매일 아침에 나가서 뛰었던 거리는 거리로 그때는 재질 않았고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뛰었어요. 그러면 보통 한 뭐 그때 페이스로 보면은 한 삼 킬로미터에서 사 킬로미터? 뭐 많으면 오 킬로미터 그 정도 뛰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뛰다가 십 킬로미터를 한번 뛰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근데 과연 내 의지만 갖고 이 십 킬로미터를 어떻게 뛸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십 킬로미터 마라톤 대회를 한번 나가보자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십 킬로미터 마라톤 대회를 무작정 신청을 합니다. 그러고 나서 십 킬로미터 마라톤 대회를 나갔어요. 근데 그날이 저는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십 킬로미터 대회에 참석을 하는데 서울 마라톤이었어요. 그런데 그 지하철을 타고 아침에 목적지 역에 도착할 때 점점 그 러너들이 모이기 시작하고 지하철역에서 그 대회장에 도착했을 때에 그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러너들이 모여서 준비 운동을 하고 달리기 대회 출발 전에 여러 가지 준비 활동을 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때 제가 어떤 걸 느꼈냐면, 와, 이게 우리나라에 이렇게 달리기 하는 사람들이 많았었나? 이런 생각이 하나 들었고, 두 번째는 내가 너무 이 사람들로 인해서 에너지를 받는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혼자서 매일 아침 뛸 때랑은 또 다른 그런 어떤 기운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날씨도 엄청 좋았고, 그때 그 서울 한복판을 뛰면서, 그러고 그 한강 다리를 건너면서 느꼈던 그 감정들, 그러고 십 킬로미터를 완주했을 때의 그 기분, 난생 처음, 태어나서 처음으로 십 킬로미터라는 거리를 한 번도 안 쉬고 달려서 뛰었을 때 그 성취감은 아직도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. 그걸로 인해서 그 십 킬로미터를 뛰었다는 걸로 인해서 지금까지 제가 이 년, 삼 년 넘게 달리기를 하고 있고, 풀코스 마라톤 대회를 신청해 놓고 거의 매일 달리기를 하면서 달리기의 매력에 푹 빠져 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꾸준히 꾸준히 달리기를 뭐 몇 킬로가 됐든 매일매일 연습해서 그 실력이 쌓인다고 하면 십 킬로미터, 하프, 풀코스로 이어지는 이 어떤 그 마라톤의 징검다리를 누구나 다 건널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데 그 징검다리를 건너려면 첫 번째 징검다리가 누구나 꼭 필요하게 마련인데, 그게 저한테는 십 킬로미터 마라톤 대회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달리기의 매력, 그리고 달리기의 좋은 점, 뭐 이런 것들을 다 알고는 계신데 대회 나가는 게 좀 겁나시고 그런다면 멀리 내다보지 마시고 십 킬로미터를 목표로 해서 십 킬로미터를 혼자 뛰려고 하지 마시고 십 킬로미터 대회가 검색해보면 엄청 많거든요. 대회를 신청을 하셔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그 이후로 대회에 나가서 얻는 그런 여러 가지 에너지들, 그리고 내 그 목표 설정에 대한 그 계획, 그리고 성취감, 자존감, 이런 것들이 맞물려 가지고 앞으로 달리기 생활을 함에 있어 가지고 큰 동기부여와 자양분이 돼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십 킬로미터 달리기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의견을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. 앞으로도 그 달리기나 운동에 관해서 여러 가지 좋은 영상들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